중년 한번 불러보세요.
예?
중년.
뭐가 안 올라갔어요? 예.
오빠 박상민 중년.
중년. 예, 아직 다 중년이 안 됐어요. 예.
사장님.
박수! 박수 안 쳐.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진짜 살자 욕심 많은 그까짓 돈 모아도 둘로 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훨훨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내 인생의 이력은 이것뿐이요. 공연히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진짜 살자 욕심 많은 그까짓 돈 모아도 둘로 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훨훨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공연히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차렷! 아유, 감사해요.
잘하네.
예, 잘해요? 뭐 하나 주려고요?
아니, 나 눈이 안, 눈이 아파서.
아, 눈이 안 좋아서. 아, 지가 막 거지 앞에서 열었다 닫았다 그러지 마요. 뭐 하나 주는지 알고, 예, 자꾸 손, 예?
쏘리. 쏘리.
왜 소리예요?
미안해서.
왜요?
못 줘서.
아, 못 줘서? 지갑을 안 가져왔어요? 내일 올 때는 좀 가져와요. 알겠죠?
죽어, 씨.
저 옆에 형님은 뭐예요? 거래처에?
아니, 내 거야.
예? 누구 거라고요? 저기 형님 네 거예요?
아니, 전화 울린 게 내 거라고.
그러면 아, 전화 울린 게? 예. 참. 아니, 그 중년 말고 다른 건 없어요?
나 그 노래 듣고 싶어.
아니, 꼭 못하는 거 비용 같은 거 그런 거 해도 되는데 왜 중년 같은 걸 하라 그래?
아, 아, 아까 내가 비혼했다 그랬어.
아, 왜?
아, 근데 중년은 진짜 못해.
아니, 비혼하세요. 비혼, 비혼.
예. 중년은 아직 내가 조금 더 있어 중전되니까 그때 배우려고.
너 신청곡 있어?
예. 뭐 아는 노래 뭐 있어요? 듣고 싶은 노래. 내가 보니까 얼굴 간상을 보니까 집구석에 티비가 없는 것 같아. 예. 그러면 비연 하나 갑시다. 박상민의 비연.
박상민의 비혼.
예. 자, 비연.
오빠, 별빛을 살라 먹고.
예.
이거 제목이 뭐야?
야와.
야.
야와. 별빛은 끓여 먹고 막 이거. 아니, 아니, 대가리를 들어야 그 물이 들어가지.
나는 안 들어도 돼. <laughs> 눈이 크잖아. 오빠는 이거 들어야 돼. 나는 안 들어도 돼.
애석한 모습이었었지. 말하기조차 힘이 들어. 침묵의 그 시간이 흘러간 뒤에 마지막으로 내게 하던 말, 나보다 못난 사람에게, 잊혀져 있던 사람에게, 난 전에 사랑했던 그 사람에게 돌아가야만 될 것 같다고. 미안한 말과 함께 흐느끼던 너의 모습 이제 와서 무슨 상관이냐고 따지듯이 내 절규했지만 나는 아무렇지 않아. 너만 행복해준다면 허나 이 말 한마디만 너를 너무 사랑해서. 아이고, 그래도 돈은 없어도 박수를 많이 쳐주니까 기분은 좋네. 내일 상추나 많이 가져오세요. 야채라는 야채는 많이 가져와, 알았지? 여기 우리 여기 말이 있거든, 말. 쪼랑말. 미안하단 말과 함께
언니가 상추 좋아한대.
흐느끼던 너의 모습
그래서 피부가 좋나 봐.
이제 와서 무슨 상관이냐고 따뜻듯이 내 절규했지만 나는 아무렇지 않아. 너만 행복해진다면 허나 이 말 한마디만 너를 너무 사랑했어. 나는 아무렇지 않아. 너만 행복해진다면 허나 이 말 한마디만
야, 맞잖아. 예술하는 사람 다 얼굴 딸라고 있어요.
너를 너무 사랑했어. 그토록 그녀에게 못던 아무런 소식조차 없죠. 하지만 행복할 거라고 믿으면 이 노래 속에 그녀를 보내고.
다 먹어. 당 떨어졌어, 당 떨어졌어. 오빠 당 떨어졌어.
차렷 경례.
오빠 당 떨어졌어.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이 정도면 잘했죠. 예. 야, 뭐 드시냐고 박수도 안 치고 비원 하라 그래놓고는
아, 내가 돈이 없지 땅은 좀 있거든? 아, 잘했다.
땅도 있어요?
씨, 개무시한다.
야, 아니 땅 덩어리 많으면 뭐예요? 우리 금송아지 우리 여덟 마리 있어요 집에.
상, 상추.
울어.
예?
울어.
<laughs> 예.
상추 준대.
그러면 내일 상추하고 뭐 갖다 줄 건데 야채?
상추.
예.
상추밖에 없는데?
고추요?
언니.
고추는 더 열려야지.
고추는 여기도 있어요.
아이씨.
예. 이 고추같이 좋은 게 없더라고. 예.
어,
그러면은
내 소리가 나냐?
쏘리.
아까 뭐, 뭐 해달라 그랬어요? 노래?
야,
야화?
야와. 야, 이 여기서 야가 어울리냐, 기집애야. 저, 품바 오다고?
야화?
별빛을 살라놓고.
야, 품바 오다 안 어울린다고.
그래, 한번 해볼게요.
기집애야.
야화. 예.
아이씨. 야, 구독 눌렀다고, 씨.
그래야 내일, 내일 상추하고 뭐 그런 거 가져오겠지. 예.
상추만. 고추는 아직 안 열려.
고추는 아직 안 열려? 예.
됐거든요.
예.
니 그거 못 받고 있다가.
어휴, 뭐 내가 봤을 땐 탄저병 걸렸을 것 같은데.
어, 왜 그래?
예.
정답.
자, 차렷 경례.
오빠는 안 찍어?
이거 좋아해? 근데 품바오다가 안 어울려. 이제 잘할 것 같다.
뭘 가능해?
물, 물. 품바오다가 안 어울린다니까. 이미지상 안 어울린다고.
별빛은 사랑 먹고
안 어울려.
별빛은 사랑 먹고
노래 좋아서.
그 향기 그 힘으로
말노래만 한다.
밤에 빛나게 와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마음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휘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핀 노래야와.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처음 했는데 이 정도면 잘하지 뭐. 아유, 아무나 못해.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마음 달래주고
나도 모르는 걸 이 오빠가 이 오빠
화사한 너의 웃음
양치 삼십, 우산,
가슴에 남았는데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이 부는 대로
이게 없어가지고 전화하고
오늘도 휘날리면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핀 노래야와.
원래 이거가 경자에서 이거 많았어. 근데 오늘은 여기 좀 양치 삼십, 우산.
차렷. 뭐야, 또 있어요?
진짜 맛있는 몰라
또 있어요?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때요 또.
네, 단독 살아야 돼.
끝났네.
근데 이게 턱가시게.
예. 차렷. 아니, 뒤에 똥구멍이 엄청 길네.
야, 영란아 나도 상처 줘야지 안 줄 거지.
예. 예.
쌍, 너 우리 집 알잖아.
상추 어디다가 농사져요?
그, 그게 다
뒷베란다.
예, 장작마을에?
내 땅이야, 인간아.
뒷, 뒷베란다 있어요.
베란다에 얼마나 심는다고 무슨 그거 가지고 땅덩어리 있다 그랬어요?
나 내가
아이고 참. 예?
저는 단독이고요.
예.
단독이야, 단독 뒤쪽에 있어. 넓어요. 엄청.
아, 단독 몇 평인데요?
사백 평이요.
아유, 나 오십 평만 주면 안 될까요?
못 주지.
예.
아, 짜증.
거기 어디 가서 살 데가 없어가지고.
좋아. 주변이 좋더라.
예. 자, 그러면 요새
밤에 밤에는 어두워.
야, 내 거 사백오십이야, 지금 평당.
예, 예, 싸우지 마세요. 어휴, 어휴, 땅에 있다 그냥 엄청 그냥 대가리 까딱까딱 그러네 그냥.
내가 현찰이었지.
이 실먹으면 약간 나 나는
자, 요, 요새 잘 나가는 노래 막걸리 한 잔 어때요?
심한 턱 카페 이엔저 카페.
예.
우리 우리 누나는 없어요, 땅?
어?
땅 없어요?
없어. 없어요.
아이고, 그래 우리 방댕이 단장님 뭐냐 팬티를 잘 벗어야지. 응.
못 벗었어.
이 거지 같은 새끼들한테 벗으니까는 그냥 요 모양 요꼴로 사는 거예요. 봐봐, 얘 얼마나 잘 벗었으면 사백 평 가지고 있어.
왜냐하면 진짜 여자는 치마를 잘 벗어야겠더라.
아니, 팬티를 잘 벗어야지. 무슨 치마를 벗어. 치마는 들치면 되는데. 예.
아니 아무튼 나도 못 벗어서 이 모양 치마를.
그러니까는 얼굴은 예쁘장하게 생겨가지고 어떤 놈이 참 데리고 갔는지. 아유. 아무튼
잘 벗어야 한다 오빠.
Shut up!
나 그걸 잘 몰랐어 오빠.
예?
여자는 치마를 잘 벗어야 돼.
일단 불러봐.
예, 일단 불러봐.
언니.
내가 네 오빠 같은데 씨발 자꾸 반말할래? 확 젖꼭지 뜯어버린다 내가 그냥. 자, 차렷!
불러봐?
차렷!
쓸 수 있겠니?
어, 어벙이 불알 세우고 씨, 경례.
왜 그래 술 마시면. 술 마시면 오빠 이렇게 반말 마시기야.
죄송해요.
반말 무조건 반말해.
저 까불어서.
아기였어 아기였어.
조금만 더 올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둥구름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지가 빠졌다면 덩실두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장아장 아들 우리 어느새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었어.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면 가슴에 대못을 묻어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차렷. 아, 감사합니다. 예, 저도 감사합니다.
잘하지.
예. 아니 근데 얼굴을 이렇게 봤는데 여기 입주댕이 있는데 왜 이렇게 뭐가 많이 났어요? 여드름이 났어요?
나 사춘기인가 봐.
아, 사춘기인가 봐요. 예, 애는 못 낳는다 그러더니 사춘기. 예, 그런 것도 있구나. 예. 자, 그러면 뭐 듣고 싶은 노래 없죠?
저희 늦지막 요즘 나와.
신청곡도 없죠? 예. 예. 자, 생각이 안 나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응.
예. 뭐 듣고 싶은 노래 없어요? 이제는?
생각이 안 나, 그지?
저쪽에 선글라스 끼고 계신 분 노래 하나 신청하세요.
연인, 연인.
연인이요? 아휴, 내 저럴 줄 알았어.
연인.
<laughs> 연인.
아, 어두운
예. 예, 꼭 못하는 것만 시키고 그냥.
인연, 인연, 연인.
연인. 예. 자, 한승기의 연인.
인연? 연인.
예, 인연, 인연은 욕이고요. 예. 인연, 전연, 나쁜 년, 샤라.
Shut up.
어휴, 좀 외국물 좀, 좀 드셨나봐요.
Sorry.
쏘리. 아유, 아유, 안 드셨네. 쏘리. 그리고 또 욕하고 해봐요. 욕.
아, 음.
에이, 어디 내숭이야.
언제 먹고 왔어?
예.
예. 아니, 몰라요?
뭐?
미안하고 고마워요.
미안해요. 고마워요. 예, 예.
사랑해요.
예, 알겠어요. 근데 어디 살아요?
여기요.
구리요? 오남리?
오남리, 다 오남리 사람이에요.
예. 다 오남리 사람이에요?
예.
예. 저도 오남리 사람이에요.
어, 정말?
예.
어디?
진짜요. 오남초등학교 나왔어요.
이런 씨. 너 집이 어디냐고요? <laughs>
예? 집이요? 그 지가 저기 창녕 다리 밑에가 우리 집이에요.
나도인데.
아, 그래?
우리 이웃이었어?
어쩐지 거기 꽃이 누가 심어놨는지 막 군데군데 막 심어놨더라고요.
네가.
예, 상추하고. 예. 차렷 경례.
이 노래 좋아, 좋아. 이 노래 좋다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밤 지나면
만나지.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아, 이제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물 젖는다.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엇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난
언제 며칠 전에 여기 왔다.
너를 만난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 다시 돌아와. 잘하건 못하건 이 누나같이 이렇게 박수 쳐줘야지. 저 형님은 졸려서 죽을라 그러네. 이 옆에 있는 애들이 언제 갈까 집구석을.
오빠가 안 가는 거야. 오빠가 안 가. 이 술 다 먹어야 된대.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엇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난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 다시 돌아와, 다시 나에게 돌아와, 그 언제라도. 차렷. 아유, 네.
어머니 혼자 왔어요? 어머니 안 있으면 혼자.
우리 누나들 언제 가실 거예요? 이제 저 끝나면 갈 거죠?
그죠?
예, 예. 저 끝났어요, 이제. <laughs> 이제 집구석에 갑시다, 이제. 예. 그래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새어린이가 돼서 팔연이도 한 바퀴 돌고, 이따가 이제 오늘 열두 시 넘었으니까 우리가 오후 네 시부터 해요. 예. 그리고 화장 바르고 딱 하면 다섯 시부터 시작하니까, 예?
이제 일찍 시작하시네? 일찍 시작하셔.
예.
어.
그 집구석에서 옆에 애들 고스톱 치고 있는 옆에 애들 다 데리고 오세요, 내일. 알겠죠? 예.
일찍 시작한다.
유나 좀 데리고 와라 좀. 나는
일찍
예.
없잖아.
시작하는데. 엄청 일찍 시작하네.
예? 예. 자, 우리 여지껏 유튜브 시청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봉이었습니다. 자, 가시는 길 조심해서 가시고, 예, 내일 분명히 상추 꼭 가져오세요.
상추 갖고 와.
예. 감사합니다.